안녕하십니까. 일월 약초 산골의 초당입니다. 오늘은 창포, 꽃창포, 뱀풀 이야기입니다. 오월 단오 때 창포물 감아서 머리 감는 세월이 있었습니다. 요 보이는 것이 창포 꽃, 꽃대 마른 것입니다. 요 창포 잎입니다. 그리고 요것은 꽃창포입니다. 여름에 구별하는 법은 잎을 잘라서 냄새를 맡아보면은 산포향이 나면은 창포이고 향이 없으면은 꽃창포라고 보시면 됩니다. 꽃창포는 물가에 주로 살고, 아니 죄송합니다. 창포는 물가에 살고 꽃창포는 산에도 들어 있습니다. 겨울 모습 좀 초라합니다. 그 요 보이는 요것은 뱀풀이라고 합니다. 다른 이름으로 흰줄갈풀이라고도 하고요. 이 풀은 여름에 잎이 상당히 예쁩니다. 물가에 잘 삽니다. 번식력이 대단한 풀입니다. 꽃창포 씨는 요 위에 상단부에 달려 있습니다. 제가 이미 다 따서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일월 약초 산골의 초당이었습니다.